안녕하세요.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안녕하세요.
死の匂いか。よし、いつでも来い。
It's demokoi. It's demokoi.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루따기. 아, 님 딜러 하실래요? 아이원디님?
오, 안녕하세요. 사, 삼, 이, 반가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身を捨てても
미오스테테모 뮤리와스테사. 아, 이거 우리 마이크 쓰시는 분 없나요?
안녕하시죠?
제 메이 있다 상대. Nice! 우리 메이 일 대일 이겼어. 저 케어 좀요. 감사합니다.
거점으로 들어갈게요. 하나님 뒤로.
Nice care.
요. 아,
자, 어디까지 하더라?
오, 저거 봐, 저거 봐. 솔저, 솔저, 솔저. 루시우 필. 아, 루시우 필이네.
안녕. 아우, 뒤에 트레. 거점 뒤에 트레요.
네.
거점에 트레.
트레 아나한테 갔다.
야!
트레 그거 빠졌어요? 뭐라고 하냐?
역행 빠졌어요, 트레.
역행, 역행.
아나 본다, 트레가 케어를 해주고 싶은데. 아, 진짜 알겠다.
와, 진짜 나 겐지 진짜 개잘한다 진짜로.
거의 준비됐어.
진짜 소름 돋았어 내 플레이 보고 진짜로. 와,
오, 씨발. 이 새끼 왜, 뭐, 리퍼 왜 나왔어?
뭐 미친 사람이냐.
깜짝이야.
리퍼 나왔어 님들.
비트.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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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살짝 빼요. 에이.
아, 리퍼냐. 뒤져라, 리퍼니. 리퍼 개피. 메이년. 네, 야, 방벽 써놓을게요.
오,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나만 궁 안 썼나?
궁극기 충전 중이야.
트레 트레 트레.
리퍼 나온다. 뺀다.
우리 아나 물렸어요. 트레 컷.
빙창 반가워요.
다음 윈스턴 형들, 우리 우리 제냐타 물렸어요. 제냐타 궁 썼어요. 아이.
궁 안 쓰고 있어요. 그래, 역행.
안기 뭐래. 아니 나 진짜로 겐지 실력이 늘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님들.
점수 일 대 영.
원래 좀 버러지같이 뒤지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니 아니야, 이거 그랜드마스터 비벼볼만 해요, 이 정도. 솔직히 맨날 유튜브 보면서 학살이나 후아유 하는 거 보면 진짜 몇, 몇 개 빼고는 어, 나도 저 정도는 할만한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지금 보니까 좀 거의 근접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안녕하세요.
음.
아, 음.
반가워요.
자신감이 아니라 팩트죠.
아니, 물리면은 힐 요청해요, 아나님.
안녕하시죠?
이거 나왔네. 엄마. 잘못했어. 오른쪽 리퍼. 리퍼부터 봐줘요, 리퍼, 리퍼. 샹년. 방금 뒤로, 방금 뒤로. 어, 나 갇혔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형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오!
원숭이. 원숭이 컷이요. 리퍼 반피. 빼요.
파라 떴어요 쟤네.
얘 뒤로 좀 빼죠.
트레님 파라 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파라 반피. 파라 컷.
네, 제가 양념친 거 다들 맛있게 드시나요?
리퍼 완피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다시 버러지가 되고 있어.
네.
집중하겠습니다.
뛸 거예요.
파라 잡는 겐지 씹으셨고요.
원숭이 반피. 오케이, 저 빠졌어요. 뒤로 좀, 뒤로 좀, 뒤로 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개뻘고.
어, 뭐야? 저 뭐했어?
죄송해요. 개피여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됐어요, 그냥.
겐지궁 그래도 채웠어요. 메인이 좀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우리 아나 기다렸다 갑시다, 마지막에. <clears throat>
파라다. 파라 반피. 파라 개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궁 채웠으니까.
알았어요.
우리 윈스턴이 형이 휘젓고 있거든요. 같이 호응 좀 해주시다.
다시 뺐어요. 와, 아.
형들 들어가. 세 명 잘랐어.
힐러밖에 없어요, 지금.
난 꺾이지 않는다.
나이스. 저 하나 없다.
저가 뛰었네.
바로 가자.
들어갈게요. 힐러 볼게요.
파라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원숭이 초계피.
나이스 케어. 아, 나 튕겨내기 있는데. 아나니
이겼어요. 잠깐 내려갈게요. 트레 때문에.
죄송해요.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아, 방금 리퍼 잡았어야 됐는데 바보야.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트레 잡기 힘들어요.
아, 형들 루시오, 루시오 컷.
일어날게요.
우리 우리 젠야타 살려.
루시오 개피.
뭐야? 젠야타. 와, 우리 아나님 뽕 자주 돌리시네. 계속 돌리시네 뽕을.
점수 이 대 영. 你好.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힐을 많이 하셨는데 <laughs> 젠야타한테 힐을 금을 밀리셨습니까?
자리야, 임무 대기 중. 반갑습니다.
아, 아. 어, 이거 윈스턴 없이 가요? 자리야 힘들 텐데 이거 되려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저희 겐지 쳐맞고 있어요.
예, 저 어그로 다 끌었어요 형들. 어그로 다 끌었어. 아이 바보야.
아이, 구슬다니까 존나 빡치네.
어, 윈스턴 컷. 형들 저기 젠야타부터 봐봐요 형들.
여기 젠야타 반피예요.
<clears throat>
면으로 갈게요.
네.
죽는 방벽 있어요, 겐지님.
네. 아, 리퍼 피일인데. 저 케어 가능?
아우, 죽었다.
와, 나이스.
어, 아나 어디 있었지? 나 아, 저기서 왔구나. <laughs> 아, 거기 있는지 몰랐어요. 사람 없는 대로 뛰, 네. 트레하고 비비려고 해서.
이제 슬슬.
저기 그거 있나요? 초월 있나 상대?
어이구.
아, 죄송해요.
아이고. 넘어갈 줄 몰랐어요.
네, 맞아요.
아유, 못 들어갔네.
느껴본 적 있어?
다시 갑시다. 와, 트레 피일인데. 트레 이렇게 빠졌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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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죠, 트레 주죠, 트레 주죠. 아,
그래, 구슬 달고 있어요. 들어가죠 이제.
네. 아, 근데 이거 아
그냥 비벼요. 원숭이 제가 봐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궁 세 개 뺐어. 이거 하나로 되나 이거?
다시 가볼까?
비벼야 돼요.
치유 좀, 치유 좀. 이거는 겐지가 버러지라서 그래.
점수 이 대 일.
예, 이번 판은 좀 조졌네요 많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뭘 벌써 깨달아요. 잠깐 주춤한 거구만. 여긴 어차피 장복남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제가 쌉 털어드릴게요.
아, 리퍼 너무 무서운데.
안녕하시죠? 반가워요.
힐러 케어를 못해요 제가.
현무님 디바 한번 해주실 수 있나? 그럼 리퍼 그냥 개 쌉쓰레기 되는데. 아, 그럼 그냥 양갱님 디바 되세요 혹시?
안녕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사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반가워요.
리퍼 대놓고 와요 리퍼.
골목에 디바.
오, 나 힐 좀. 오, 뭔 폭딜이지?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부터 잡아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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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리퍼 밀어냈어요. 뒤에 겐지. 원 뭐냐 쟤. 비빌 수 없어요. 들어가요. 리퍼 개피. 리퍼 반피. 방벽부터 부실게요.
나 힐 좀 제발.
원숭이 반피해요 저기.
부조화 계속 걸어봐요. 한 번에 끔살 해보게.
저 브리핑은 제가 할게요.
아,
적 디바 로봇 없어요. 정면에 애들 다 있어요.
이번에 뽕개지 갑시다. 아나니 보이시죠? 얘네 진입하면 달라고 하면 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오, 이거 트레님이? 지금 지금!
뒤에 트레요. 아우 아깝다. 눈치 빠른 년.
님들 방금 초월 있었는데 제가 녹인 거 아세요 혹시? 네.
원숭이 빼요. 더 완피. 왼쪽에 원숭이. 원숭이 없어요. 비트 빠졌어요.
나이스. 비트 뺐다.
비트 얼마 못 받았어요. 막았어요.
디바 개피.
떨궜, 아, 못 떨궜다. 어우, 씨, 비트 있네? 어, 너무 빨리 생각. 야타 완피요. 야타 내려갔다. 야타 초계피.
다시 전장으로.
중앙에 궁 쓸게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쓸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팥찌 팥찌 팥찌. 앙 기모리. 아, 이거 이열님이 딜러라 하세요. 이열님이. 저기요. 뽕도 없이 저 정도 잘랐으면 잘한 거지. 몇 점 올랐는데 이열이야? 나 몇 점 하면 올랐나 볼까? 저 암살은 겐지라서 성과보다는 보이지 않는 영웅. 나 몇 점 올랐지? 그래서 저 이번에 메달이 <laughs> 없어서 점수가 안 올랐을 것 같은데.
몇 점 오른 거지? 못 봤어요.